살다 보면 문득 지나온 세월이 참 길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엔 그 시간을 함께 기억하며 주님께 기도로 나아갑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주님, 오늘 아침엔 지나온 시간이 아득하게 느껴집니다. 기쁘고 감사한 날도 있었지만 말 못할 눈물과 아픔도 많았습니다. 그 시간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이제는 느린 걸음이고 가끔은 생각도 흐려지지만 여전히 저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손 붙잡고 차분히 감사하게 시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